네. 두 번째 파트에서는 그렇게 쉬시면서 귀환에 대한 준비도 좀 같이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섭섭해하고 있고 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는데 물론 그게 쉬운 일인 것 같진 않아요. 과거의 예를 보면 그죠? 한번 이렇게 쉬던 그룹이 다시 합쳐가지고 하는 건 예가 아주 드문 걸로 알고 있는데 가능하면 BTS 같은 경우는 좀 다시 돌아와서 팬들과 같이 한번 만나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힙합, 문학, 클래식, 국악하고의 관계입니다. 이 이슈들은 이미 BTS가 여태까지 해오면서 다루었던 내용들이에요. 근데 그걸 좀 더 깊게 해본다 이런 거죠. 외국의 힙합의 바탕을 둔 작곡이죠. 그 저기 곡들을 보면 올드 힙합이라는 말이 굉장히 자주 나와요. 아마 이 굉장한 전문가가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올드 힙합이 그 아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마 각 곡마다 다 조금씩 변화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제가 간단하게 이제 예를 좀 들어드리는 건데, 이건 제가 자신이 잘 이해도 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건 전문가께서 뭐 기본적으로 그죠? 원래의 목적이 이거였으니까 이런 쪽으로는 계속 이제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물론 작곡을 하는 거죠. 문학하고의 관계인데 이것도 이미 이제 BTS가 시도를 했죠. 데미앙, 그다음 르귄 우슬라, 제임스 도티, 그림 형제 이런 그 작가들의 작품을 주제로 해가지고 팝과 연결을 했거든요. 했는데 이게 굉장히 큰 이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깊게 들어가면 좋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음악과 문학은 굉장히 깊은 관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시와 음악, 헤세, 대표적인 사람이 헤세라고 할 수가 있죠. 괴테, 셰익스피어, 타고르, 로망 이런 작가들하고 음악하고의 관계가 상당히 오래전부터 다뤄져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시와 음악은 뭐 베토벤, 슈베르트, 슈만 이런 클래식 작곡가들이 이미 시작은 아마 베토벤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문학 이런 걸 음악하고 연결짓는 이런 건 클래식 쪽에서는. 그래서 베토벤도 실제로 겔레르트 시에 의한 곡 멀린 애인에게 나는 이런 최초의 연가곡이 있는데 이 시를 주제로 해가지고 한 거죠. 슈베르트의 그 3대 연가곡 집이라고 하는 그 겨울 나그네, 아름다운 물방앗간 처녀, 백조의 노래, 이게 다 시를 가지고 노래를 지은 거죠. 슈만, 낭만 시대로 오면 시하고 음악하고 관계가 훨씬 더 가까워지죠. 리더크라이스 하이네의 시를 가지고 샤미소, 여인의 사랑과 생애, 또 신의 사랑, 이 시를 가지고 이제 가곡으로 만드는 이런 시도가 됐었죠.
헤세가 이제 그 데미앙을 가지고 처음 시도를 했는데 굉장히 잘 선택한 작가인 것 같아요. 음악하고 문학하고를 연결짓는 작가로는. 헤세는 자기 작품 전체가 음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니체에게 바그너라면은 나에게는 쇼팽이다. 그렇게 해서 첫 부인이 피아니스트인데 쇼팽 연주의 대가였어요. 그러니까 부인이 연주를 하면 가지고 시를 짓고, 그러니까 쇼팽 주제로 하는 저런 서정적인 시 제목이 저거예요. 쇼팽 왈츠, 대왈츠, 이게 시 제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쇼팽과 슈만을 좋아하다가 모차르트를 좋아하다가 나중에 바하를 좋아하게 돼요. 그래서 쇼팽과 슈만은 인간의 음악이고, 모차르트는 인간과 신을 이어주는 음악이고, 바하는 신의 음악이다. 그래가지고 그 작곡가들의 제목을 다 시로 해가지고 저렇게 시를 지은 거예요. 바하의 토카타에 붙여 오르간 연주. 근데 마술피리 입장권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던가 봐요. 입장권 구하고 나서 좋아가지고 시를 남기고 이제 이런 겁니다. 그리고 헤세한테서는 시와 음악은 하나였다고 할 수가 있어요. 시를 흐르는 선율처럼 쓰고, 초기에 서정 시집이 있는데 이런 시집의 분위기가 자기가 좋아하던 저런 음악가들의 음악적 분위기하고 유사하게 썼다는 거죠. 그리고 또 헤세 자신도 그랬고, 헤세가 시를 쓰면은 그 시를 가지고 많은 음악가들이 작곡을 했습니다. 시하고 음악이 하나가 되는 거죠. 특히 이제 헤세의 시 중에서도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나 오트마르 셰크트 한 350명 작곡가들이 시를 썼다고, 음악을 작곡했다고 그래요. 특히 이제 위기라는 시는 재즈 음악가들에게도 상당한 그 영감을 줘가지고 재즈 음악하고 관련이 짓는 비트가 아주 강한 하드록이 작곡이 됐다. 그러니까 헤세의 시가 헤세의 문학 작품이 팝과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헤세의 인간관은 1단계, 2단계, 3단계인데 1단계에서는 선과 악, 대립적 가치가 구분이 안 되는 상태예요. 2단계가 구분이 되면서 투쟁을 하는 상태고, 3단계가 그 투쟁의 결과 하나가 되는 새로운 차원의 단계가 생기는, 이렇게 이제 인간관을 본 겁니다. 그래서 데미앙이 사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데미앙은 1919년도에 에밀 진클레라는 필명으로 저걸 제출을 했는데 상을 받게 된 거예요. 몬타니 문학상을 받게 됐는데 원래 저 문학상은 신인상이었어요. 근데 이제 헤세는 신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필명으로 했다고 밝히고 상을 반납을 했습니다. 그 전에 이미 시집을 내고 이랬으니까 신인이 아니죠. 근데 이제 그 즈음에서 아버지 돌아가시고 부인하고 아들이 중병을 앓고 심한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랑이라는 그 정신과 의사한테 치료를 받아요. 근데 랑이라는 사람이 융의 직접 제자예요.
그러니까 분석심리학, 그 나중에 그 Map of the Soul이라는 게 데미앙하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Map of the Soul이라는 그 앨범을 냈을 때는 그 준비 단계로 이걸 했던 것 같아요. 연결이 되죠. 분석 심리학적인 이런 식으로 치료를 받고 그게 데미앙으로 표현이 된 거죠. 문학 작품으로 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데미앙이 1부, 2부, 3부, 아까 그 어린 시절, 집 나온 시절, 대학 시절 이런 게 있고, 피아노 형식으로 따진다면은 소나타 1, 2, 3악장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헤세가 늘 내 작품은 음악적인 형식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런 얘기예요. 소나타의 형식과 같다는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데미앙을 처음 시도를 했으니까 헤세하고의 관계를 조금 더 인텐시브하게 공부도 좀 하고 내용을 보고, 제 생각에는 이 시달타라는 작품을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시달타는 그래서 인도 부처님이죠. 그죠? 근데 어려서부터 그 외조부가 헤르만 군데르트라고 인도에서 경건주의 전도의 선구자였어요. 어머니는 인도에서 태어나고 아버지가 또 인도의 선교사였고요. 그러니까 이제 인도에 대해서는 어렸을 때 계속 노출이 된 거죠. 인도 분위기, 문화, 뭐 철학, 문학에는. 시달타라는 말은 목표에 도달한 사람 이런 거거든요. 부제목으로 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인도의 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산문으로 된 시인데, 근데 실제로 인도 여행을 하면서 헤세가 굉장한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빠지게 되면서 오히려 중국의 그런 철학이나 이런 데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노자, 뭐 공자, 202보, 선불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시달타는 외적으로는 인도적이지만 내적으로는 중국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데미앙하고 마찬가지로 소나타의 구성을 가지고 있고 인도의 옷을 입고 있지만 지혜는 부처보다는 노자에 가깝다. 이렇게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데미앙하고 상당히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다시 다음에 시도를 한다면은 시달타를 주제로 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미앙이 나오고 나중에 Map of the Soul이 나옵니다. 이게 분석 심리학을 해설한 책 이름이에요. 나중에 실제로 분석 심리학의 페르소나 섀도우로 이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아주 아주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플랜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분석 심리학에 대해서는 서울대학의 이부영 교수라는 분이 우리나라에 처음 도입을 하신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엄청나게 키워나가신 분이죠. 그래서 이부영 교수님 이름을 치면은 책이 엄청나게 나오고 일반 사람들을 위한 책도 있습니다. 좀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계획을 한다면은 시달타와 힙합을 연결짓는 이런 시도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헤세를 좋아해가지고 이 고향도 한번 가보시면 좋겠어요. 칼브라는 독일 아주 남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제가 학회 때 가서 이렇게 가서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그랬습니다.
괴테하고 음악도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됐죠. 실제로 대본도 많이 쓰고 특히 바하, 핸델, 멘델슨, 모차르트 이런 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핸델의 메시아의 초연을 처음 보고 포츠담에서 봤는데 하도 감동을 받아가지고 밤새 흐느끼면서 베를린까지 걸어왔다. 이런 메모도 남겼습니다. 실제로 바이마르 극장의 총감독직을 하면서 모차르트 오페라 전곡을 무대에 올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3년 동안은 파우스트를 쓰면서 핸델의 메시아, 삼손, 마카베 이 연구에 몰두하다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음악가라고 할 수가 있죠. 그죠? 음악가 소리를 굉장히 듣고 싶어 했는데 딴 능력이 워낙 뛰어나서 음악가 소리를 듣지 못했지만 상당히 조예가 깊었던 그런 분입니다. 실제로 파우스트 작품은 음악으로 많이 만들었죠. 오페라, 구는 오페라를 만들고 또 장르에 따라서 파우스트의 장르, 슈만, 리스트, 말러 이런 사람들이 파우스트를 주제로 해서 교향도 작곡을 하고 뭐 장면도 쓰고 이런 식으로 곡을 작곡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문학하고 음악은 서로 만나면은 항상 새로운 예술을 창출한다. 이게 아주 오래된 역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BTS가 했으니까 계속 이런 방향으로 좀 해보시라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파우스트 같은 경우가 특히 이렇게 많은 관심을 끌었던 건 사랑, 삶의 좌절, 더 높은 삶을 향한 인간의 치열함 이런 게 깔려 있으니까 작곡가들한테 영감을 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괴테 자신이 원래 시는 그것만으로는 안 되고 작곡을 해서 곡이 만들어져야 돼야 시가 완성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음악하고 시하고의 관계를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이죠. 이게 바이마르에 가면 괴테 그 기념관 바로 뒤쪽인데 이렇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시인이 저렇게 와서 음악하고 시의 관계를 설명해주는 이런 시간이 있어요. 마침 제가 방문했을 때 이런 모임이 있어가지고 잠깐 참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도 엄청난 영감을 줬죠. 셰익스피어 곡들이 작곡한 사람들이 뭐 굉장히 많습니다. 베니스의 상인, 로미오와 줄리엣, 한여름밤의 꿈, 리어왕, 햄릿 이런 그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이 이런 작곡가들에게 영감을 줘가지고 다 여러 가지 형태로 곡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물론 뭐 클래식뿐 아니라 팝송에서도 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죠. 로망 롤랑, 타골 엄청난 문학가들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음악이 다 깔려 있어요. 장 크리스토프라고 노벨상을 받았잖아요. 이 전체를 하나의 시라, 음악 시라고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베토벤이 모델이에요. 이 사람 아주 베토벤 매니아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베토벤에 대한 책 많이 쓰고 저런 걸 같이 좀 보시면은 아이디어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타고르, 그죠? 이건 뭐 기탄잘리라는 시로 노벨상을 받았죠. 근데 뭐 우리나라를 동방의 등불이라고 한 그런 그 인도 시인이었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실제로는 또 작곡가예요.
국가도, 인도의 국가도 이 사람이 작곡을 하고 각 교가 가곡들을 굉장히 많이 작곡을 했는데 지금도 인도에서 타구르의 음악이 제일 인기가 있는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클래식하고 팝의 통합인데요. 이것도 실제로는 BTS가 했습니다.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Love Yourself의 그 첫 기승전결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기는 곡이 하나예요. 유포리아예요. 근데 이제 나오기 전에 피아노 선율이 나와요. 그게 아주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몽환적인 그런 선율인데 그게 드뷔시의 달빛이라는 곡이에요. 이게 나오고 유포리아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조합이 아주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아주 절묘하게 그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아직 다른 곡에서는 특별하게 시도하지 않은 것 같은데 한번 시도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계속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클래식과 팝을 연결짓는 시도를 계속하면은 이것도 할 일이 엄청 많아요. 대표적인 작곡가가 코플란트란 미국 작곡가입니다. 미국 작곡가인데 이 사람은 미국 그 클래식 작곡가지만 재즈와 클래식을 완벽하게 접목을 시킨 사람이에요. 미국 현대음악의 아버지를 불리는 사람이죠. 파리 유학을 갔더니 나디아 불랑제라는 그 스승이 네 음악을 써라, 너의 음악을 써라 이렇게 했던가 봐요. 그랬더니 이제 자기 나라의 전통적인 재즈하고 클래식을 접목을 한 거예요. 엘살롱 멕시코, 발레 음악, 애플래치아의 봄, 산맥 이름이죠. 로데오. 아마 이런 곡을 들어보시면은 좀 깊게 자주 들으면은 그런 그 팝과 클래식을 연결하는 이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작곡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쉰도 역시 미국 작가예요. 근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재능이 뛰어나니까 그 당시 재즈의 왕이 폴 화이트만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거쉰의 재능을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 클래식 음악가가 되려고 그랬는데 symphonic 재즈를 한번 작곡해보라. 이래가지고 이제 재즈하고 클래식을 완벽하게 또 접목을 한 그런 작곡가죠. Rhapsody in Blue 아주 유명한 곡입니다. 파리로 여행을 갔을 때 이제 파리의 미국인 그 유명한 포기와 베스, 서머타임이라는 노래 아마 아시죠? 여러분? 서머타임. 그 여기에 나오는 아리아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수준으로 그림도 잘 그렸고. 그래서 이런 작곡가들에 대한 음악을 듣고 그 생애에 대한 걸 좀 보시면은 그림, 클래식, 팝 이런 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작곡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작곡가로는 이 윤이상 이분이죠. 이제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과거의 그런 불명예스러운 일에서 벗어나서 굉장히 그 활동을 했죠. 현대음악 작곡가로는 거의 최고 수준에 있었던 작곡가입니다. 1995년에 돌아가셨는데, 근데 곡 이름을 보면 전부 우리나라 가락, 노래, 예약, 률, 우리나라의 그 음악 형식들을 그대로 작곡, 곡의 이름으로 한 거예요. 가곡, 소리, 신라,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분의 기본 성격, 그 책을 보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이겁니다. 우리나라에 있다가 독일로 갔는데 나가서 보니까 우리나라 음악이 제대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을 때는 잘 못 봤던, 자기가 보긴 봤는데, 그래서 나가서 한국적인 음악 정신을 서양의 기법으로 표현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신은 BTS하고 똑같아요. BTS가 그거거든요. 우리나라의 음악 정신, 힙합, 우리나라 국악적인 걸 힙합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윤희상 님이 말씀하신 게 바로 그겁니다. 한국의 음악 정신을 서양의 기법으로 표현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클래식이고 한쪽은 팝이죠. 그 차이지 기본 정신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glocalization, globalization 플러스 localization이잖아요. 가장 로컬한 게 가장 글로벌하게 될 수 있다. 아주 기본 추구하는 방향은 아주 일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분 음악을 좀 듣고 생애를 보면은 방법이 생길 수도 있어요. 또 음악하면 베토벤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죠. 그죠? 근데 베토벤 음악도 하나 정신이에요. 이건 제가 다음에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부드러움, 강함, 성악, 기악, 조화로움, 부조화로움, 투쟁, 평화 이런 거거든요. BTS 음악 정신이 하나 정신이에요. 하나 정신이라는 면에서는 베토벤의 추구와 BTS의 추구가 일치가 된다는 거예요. 들으면서 하나 정신이 더 강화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이건 제가 쓴 책입니다. 제가 강의를 하면서 제 책 말씀을 드리는 건 좀 그렇습니다만 그래도 베토벤에 대해서는 제가 32년을 걸려서 쓴 책이니까 한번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국악하고의 관계죠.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국악적인 음악 정신을 힙합을 통해서 표현한다 이거니까 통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악, 민요 이런 걸 하는데 실제로 시도를 했습니다. 아이돌에서 구체적으로 실천을 했죠. 그죠? 부채춤도 추고 여러 가지 퍼포먼스에서도. 그리고 아리랑 했잖아요. 아리랑. BTS 아리랑이 편곡을 한 건데 그것도 굉장히 좋은 곡이죠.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곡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국악, 민요 이런 거에 대한 걸 좀 접목하면 좋은데 그 중에서도 좀 우리가 굉장히 익살스러운 점이 많거든요. 해학성이 굉장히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을 좀 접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서도 민요 같은 걸 보면 이렇습니다. 앞집 처녀 시집가니 뒷집 총각 목매러 간다. 굉장히 심각한 걸 하면서 아주 해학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잖아요. 정선 아리랑 같은 걸 보면 그 가사에 정선 읍내 물라들이 허풍선이 물거품으로 안고 비빙을 도는데 우리 님은 어딜 가서 날 안고 돌지도 모른다. 물이 이렇게 도는 모습을 님하고 비유를 해서 왜 내 님은 날 안아주지도 않고 돌지도 않느냐. 이런 해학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 그 국악 중에 해학의 참표는 판소리라고 그래요. 판소리는 창을 한 사람이 있고 고수가 있고 관객이 있잖아요. 이 삼자가 하나예요. 그죠? 삼자가 하나입니다. 하나가 되는. 소리꾼이 노래를 하다가 고수에게 야, 이 잡가사 뭐 북 좀 잘 쳐라. 명색이 북으로 밥술이나 먹는다는 것이 코믹한 이런 메시지를 넣음으로써 이제 전체를 해학적으로 하고 좀 재밌게 한다는 거죠. 그죠? 흥보가 같은 것도 보면은 놀부의 못된 심보를 묘사를 하는데 굉장히 길어요. 굉장히 긴데 제가 몇 가지만. 소상난데 춤추기, 물리고 가는 부인 귀 잡고 입 맞추기, 똥 싸는 놈 주저앉히기, 아이 배 부인 배차기, 우물 밑에 <laughs> 똥 싸기, 곱사등 뒤집어 놓기, 알른 눈에 고춧가루 눈 뿌리기, 이런 식의 이런 코믹한 내용들이 쭉 이어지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죠. 아리랑, 뭐 대표하는 민족음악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공식적인 데서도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공식 무대에서 했죠. 81세 된 그 김남기 예능 보유자께서 정선 아리랑 했죠. 김연아가 피겨스케이팅에 주제곡으로도 쓰기도 하고요. 문화 컨텐츠로서도 대중가요에 이용을 했는데 여기 여러 가지 대중가수들이 아리랑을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불렀는데 BTS 아리랑이 상당히 잘 만들었잖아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아주 인기도 좋았고 외국 사람들한테도 아리랑 알리는데 큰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시도를 했으니까 이런 시도를 좀 넓게 축제 민요로서 각 지방마다 아리랑 축제가 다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에 올랐죠. 아리랑이 오르고 남한이 오르고 북한 아리랑이 또 우리가 올린 그 다음에 따로 신청을 해가지고 북한 아리랑도 세계유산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하는 거니까 이런 걸 이제 좀 더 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해학적인 요소로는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아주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걸 적용을 했다 이럽니다. 그래서 굉장히 국제적인 이런 그 우리의 팝이 이렇게 알려진 건 거의 싸이가 이제 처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가장 주된 요소가 해학적인 요소였다고 그래요. 거의 view가 30억에 해달이 되는데 춤, 그 말춤이 우리의 전통적인 춤을 해학적인 표현으로 좀 modify 해가지고 그게 가장 주된 요소였다고 그래요. 인기에 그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성공한 예가 있으니까 좀 심각한 것도 다루지만 좀 해학적인 요소도 같이 적용을 하면 재미도 있고 조금 더 팬들한테 국악이 가깝게 갈 수 있는 이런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과거에도 우리 탈춤에도 해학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공옥진이 병신춤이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게 한동안 거의 뭐 엄청난 인기였는데, 이제 아마 요즘 같으면 이게 장애인, 그죠? 비하한다 이래가지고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미국에서는 결국 이게 공연을 거부당하기도 했습니다. 장애인 비하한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한동안은 굉장히 이제 이것도, 그런 사실은 아주 해학적인 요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이제 문화가 조금 달라진 게 있죠. 코미디언 남철 남성남이 한 왔다리 갔다리 춤. 이것도 이제 과거의 춤에서 온 거지만 좀 해학적인 요소가 포함이 돼가지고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재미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좀 이렇게 우리의 국악이 갖고 있는 그 해학적인 요소, 재미있는 요소, 그런 걸 또 조금 더 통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생각해 보시지 않을까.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